그래서 이런 땅 보면 반드시 사세요. 너무 좋잖아요. 왜 부동산 투자가 투자가 아니고 사업이라는 걸 제 영상 보시면 알아요. 오메 뒤져보네. 애정이들 안녕하세요. 생각을 실현한 남자 창업오빠 강호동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마어마한 분을 모시러 왔습니다. 누군지 알아맞혀 보세요. 오케이. 체인지업! 어서 오시라고 빨리. 아, 아닌가요? 제가 가야 된가요? 드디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짠! 짜자잔! 짠, 짠, 짠. 야 임마, 박찬호 선수는 어디 가고? 맞습니다. 박찬호 선수가 저를 만나주겠습니까, 여러분? 이 건물인데, 이 건물. 오늘은 저를 포함해서 저도 이제 강남 건물주가 됐지만 연예인들 땅 많이 보여주잖아요. 그냥 눈요기로 보는 게 아니라 저는 희망의 땅, 우리도 건물주 될 수 있시야. 어쩌을까, 돼불어야지. 그래서 지금 직접 여러분들에게 인사이트를 드리려고 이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기대하세요, 여러분. 아따, 왜 진짜 나도 건물주 돼불란게. 여기가 일단 이 땅부터 우리가 분석을 해보자고. 짧게. 신사역하고 압구정역 도보로 한 구 분 십 분 거리 있더라고요. 더 대박 사건. 이 땅이 왜 좋냐면 이 역이 바로 인근에 위례 신사선이 여기 개통이 되더라고요. 그럼 이게 지금 땅값이 현재 여러분 얼마인 줄 아세요? 자그만치 오메 칠백억, 칠백억. 근데 앞으로 이제 위례 신사선 개통되면 천억이 뭐예요? 천억 이상의 지금 가치의 그 땅이 있습니다. 근데 이 땅이 진짜 재밌다. 왜 이슈가 됐었냐면 박찬호 선수가 이십 년 전에 이천삼 년도에 땅을 육십오억 주고 매입했더라고요. 그리고 자그마치 이 년 후에 이천오 년에 신축을 했어요. 평당 오백 정도에. 그러니까 총 이게 대지가 이백팔 평이거든요. 그러니까 계산해보면 평당 당시에 삼천 한 삼사백에 산 거야. 그러니까 계산을 다시 정리해보면 이 땅은 신축까지 다 하니까 평당 칠천 꼴로 산 거예요, 대략. 땅은 육십오억 샀지만 건축까지 신축비까지 평당 오백 계산해보면 칠십억 들었더라고요. 그러면 취등록세 부대비용 하면은 백오십억이 들었어요. 박찬호 선수는 이거를. 이십 년 후에 이게 이슈가 된 거예요, 여러분. 칠백억 땅이 돼버렸어. 물론 이십 년 동안 칠십억짜리가 칠백억이 됐지만 열 배가 오르지만 실상은 신축까지 있으니까 그래도 오백 퍼센트 오른 거, 오백 퍼센트. 돈이 있는 사람은 더 돈이 될 수밖, 벌 수밖에 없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안 팔아! 아죠? 눌러서 앉아버려, 이렇게. 근데 우리 같이 이제 돈이 없는 사람 어쩔 수 없이 이제 눈덩이 효과로 불려야죠. 더 대박 사건. 임대료가 연에 십사억이 나와보네요, 여러분. 이거를 계산하면 그럼 올해 일억 꼴이다, 여러분. 하루에, 하루에 삼백삼십만 원, 하루에 삼백삼십만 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오늘 일하고 왔어. 그리고 뭐 놀다가 술 한잔 먹고 놀다가 양치하고 자고 일어났더니 통장에 그냥 삼백삼십만 원 꽂힌 거야. 이 매도자는 지금 울고 있을 수도 있어. 왜냐하면 당시에 이십 년 전에 칠십억에 샀잖아요. 그 매도자는 가만히 놔뒀으면 칠백억 됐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박찬호 선수가 더 대박인 건 분명히 칠십억에서 백억이 되고 이백억이 되고 삼백억이 사백억이 되고 안 팔았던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좋은 땅은 스테이, 눌러 앉아야 돼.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제도 애정이들도 공투에서 계속 묵혀두려고. 오 년이고 십 년이고. 그래서 부자는 더 부자가 돼버려. 아니 뭐하냐, 영상 봐야지. 여러분, 이것도 바로 박찬호 선수 옆에 건물이거든요. 강남이어도 비싼 땅이어도 분명히 우리가 살 때 있다. 이거 육칠십억이면 사거든요. 옛날에 내놨다가 들어갔지만 소상공인, 소시민들이 건물주 되는 방법 꿀팁 나갑니다. 부동산은 사업이라겠죠. 딱 두 가지 노하우가 있거든요. 하나는 관심입니다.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돈은 몇 천도 건물주 될 수 있다니까요. 우리 장사 컨텐츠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관심만 있으면 건물주 될 수 있어요. 자세히 생각해 보세요. 저거는 남의 얘기요. 저거는 딴 세상 얘기요. 우리가 지레 겁먹으니까 돈이 없는 사람이 우리를 활용해갖고 우린 재주부린 곰되고 진짜 돈 버는 왕서방 됐잖아요. 그 사람들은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아, 갑자기 뚜껑 열리네. 그 사람이 어마어마한 부자가 아니라니까. 우리랑 갭 차이가 별로 안 나. 근데 여러분, 성공과 실패는 제가 뭐라고요? 한 끗 차이랬죠. 이 한 끗 차이가 뭐였냐면 관심이다. 그리고 이 하나 또 두 번째는 제가 다음 영상에 얘기해 드릴게요. 이 전 영상에 나와 영상 좀 좀 봐보세요. 정주행 한번 해보세요. 쉬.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계속 관심을 가지면 우리도 건물주 될 수 있다. 아, 뭔 연병 났다고 월세 주냐. 이 건물 주차장은 주차장을 한 칸을 만들었죠. 그러면 주차장이 더 필요하니까는 대부분 필로티를 올리고 거기 주차장이 들어가잖아요. 그 이 층부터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건물들이. 그러면 임대 수익이 떨어지죠, 당연히. 주차장을 확보, 활용을 해줘야 되니까. 자, 이 건물 봐보세요. 내리막길이니까 바로 자주식 주차가 돼버렸죠. 이게 대박이에요. 이게 원래 지하인데 일 층으로 보이는 거죠. 이해하셨죠? 그러면서 안에 이 건물에서 이백 평의 자주식이면 원래 기계식 주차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손님들이 사람들 엄청 불편한 거 알죠? 근데 이 안에서 벌써 스물세 대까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대 수익도 높아지고 활용도 엄청 높아진 거죠. 그래서 이런 비탈진데, 가파른데 펴 봐보세요. 여기도 지하인데 이 건물도 지하인데 여기 일 층처럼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리막길 건물이, 근데 어떤 사람들은 봐보세요. 여기서 보면 풍수지리설로 이런 내리막길은 안 좋아.
뭐 그런 분도 있지만 저는 어, 자본주의잖아요. 풍수지 뭐 풍수도 좋지만 이렇게 해서 이 건물의 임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 이런 장점들. 그래서 이런 땅 보면 반드시 사세요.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임대 수익률이 오른다는 게 이런 거예요. 만약에 비탈길이 없었으면 아까 저 건물은 이제 평지다 보니까 주차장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건물도 늘 그런 거 식당 많이 보셨잖아요. 일 층에 주차장 필로티로 쌓아놓고 이 층부터 받는 거. 그게 임대 수익률을 깎아먹고 어, 확실히 건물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건물은 거의 서비스로 돈을 벌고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좋잖아요. 아따, 포땀씨 구독을 안 해요? 요즘 이슈되고 있는 건물도 보여드릴 겸 우리 애정이들도 포기하지 마라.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그 마음으로 제가 희망의 땅이라고, 우리도 삽으로 제가 있잖아요. 내가 이끌어 드릴 테니까. 그래서 저도 강남에 지금 구십팔억 건물주까지 됐는데 저도 이제 이백억, 삼백억, 오백억 따라갈 테니까 여러분들 끌고 와서 할 테니까 여러분들 팔로우 잘해서 따라오세요. 그래서 우리 벼락거지에서 탈출합시다. 이야자!